보훈처 차장님 증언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 차장님, 그 위기 대응 실무 매뉴얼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 지금 상세한 내용까지 지금 기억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있다는 건 들어보셨죠? 이게 그 매뉴얼이거든요.
예, 예,
예. 이게 에, 지난 사월 달 세월호 참사가 있은 후에 그걸 계기로 해서 안전대책회의를 실시하고서 그 내용을 보완한 그 내용입니다.
예.
예. 근데 이 실무 매뉴얼을 어, 정말 그 사고 참사 이후에 만들었으면 그걸 책자로 만들든지 해서 전 직원이 숙지하도록 해야 되는데 책자로 만들지도 않고 그냥 담당자가 파일로만 가지고 어, 있단 말입니다. 에, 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경위를 살펴보겠습니다만은 잘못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 전시 행정용으로밖에 생각이 안 됩니다. 에, 그래서 제가 어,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 매뉴얼대로 실질하고 있는지, 에, 보훈처가 실시한 행사에 대해서 이 매뉴얼에서 어, 적시한 대로 안전점검표를 했는지 그 점검표를 한번 달라고 해봤더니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뉴얼을 만들어 놓고 아무도 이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보훈처는 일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까? 한번 말씀해 보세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살펴서 시정할 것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이, 이 매뉴얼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아, 이, 이 매뉴얼의 제오 장에 유형별 위기 대응 절차가 아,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언급이 되어 있는데 이게 한 이십오 페이지가량 됩니다. 그 중에 육 페이지가 언론 대응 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를테면은, 어, 언론 보도 대응을 사전 인지 단계, 초기 상황 단계, 위기 상황 단계 이렇게 세분화해 놓고 자세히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게 안전 대응 매뉴얼인가요? 아니면 위기 대응 매뉴얼인가요? 아니면 언론 대응 매뉴얼인지 의심스럽습니다. 아, 이런, 이런 것을, 어, 언론 대응을 아주 열심히 연구하고 해서 우리, 에, 그 결과가 바로 박, 박승춘 차장께서 얘기하시는 그런 여러 가지 그 이 대응 전략, 이게 여기서 나온 겁니까? 한번 얘기해 보시겠습니까?
예, 그렇지는 않고 일반적으로 저희가 언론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만 언론에서 제기되는 보훈 대상자들이 편의하고 관련된 것, 그다음 보훈 대상자들의 지원과 관련돼서 언론에 나와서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 사항들이 있는가, 그런 것을 파악하고 문제점이 있다면 그걸 해결하는 그런 차원에서 거의 포함시킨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요, 그걸 위기 대응 매뉴얼에 상당 부분을 언론 대응 전략, 언론 대응 팁까지 아예 구체적으로 친절하게 아주 적어놨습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위기 대응 매뉴얼이라 그러면 정말 그 우리가 상시적으로 접할 수 있는 위기, 그리고 또 보훈처가 행사를 하는 데 있어서 안전을 어떻게 제대로 어? 유지해 나갈 것인지, 그것에 대한 여러 가지 그 구체적인 것을 가지고 어, 적시하고 그것을 실천에 옮기면 되는 것이지, 뭐 언론 보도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이거는 이게 바로 우리 보훈처장의 관심사인가 보죠?
그렇지는 않고 제가, 제가 말씀드린 그 취지에서 언론 대응 사항도 포함된 것으로 그렇게 사료가 됩니다.
어떻습니까? 예. 보훈처가 해야 될 일에 집중적으로 어, 충실.
네. 김기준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새정치민주연합의 박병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